시작 전 불쇼를 보여주신다.
그 아이폰이시면은 슬로우 모션으로 찍으면 이쁘게 나와요.
슬로우 모션으로 촬영해야 한다고 하셨다. 어디 가보자.
하나, 둘.
자, 이제 야채 굽기 시작.
맛있게 구워드려요.
마늘도 올려주신다. 사이드에 올리는 것 보니 약불로 굽는 것 같다. 광어도 올라왔다. 주십시오.
하나, 둘, 셋.
오, 전복이 이렇게 부풀어 올라. 신기하다.
저희 뚜껑으로 스팀 한번 할 거라서 연기 올라와요.
랍스터를 이렇게 모아두고 갑자기 얼음을 안에 넣는다.
다 얼음을 같이 넣고 하는
이렇게 되면 수증기와 함께 랍스터가 빨갛게 익어버린다고 한다.
네, 연기, 아니, 얼음을 부으면은 뜨거운 열기가.
수증기 발생. 풀영상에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아래 영상 보기 눌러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